책 한 권을 훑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OPQR입니다. 이번에 읽어볼 책은 둘의 힘입니다. 창의성과 성공에 관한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한 명의 천재만을 강조하고 그의 창의성에 찬탄하며 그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행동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읽어볼 책은 조금 특이합니다. 제목부터 말이죠. 조슈아 울프생크의 둘의 힘입니다. 책 내용은 401페이지 정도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 자료가 워낙 많아서 415페이지까지는 읽어볼만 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뒤에는 이제 그야말로 참고 문헌일 뿐이고요. 책 크기는 보통 책에서 조금 더 두꺼운 편에 속하는 책이죠. 목차는 총 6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둘이라는 커플, 듀오의 성공 사례의 진행 흐름에 맞춰진 목차입니다. 만남으로 시작하고 합류, 변증법, 거리, 무한한 경기, 중단 이렇게 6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둘의 힘은 2라는 숫자가 창의적인 동시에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숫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왜 이런 단어를 들으면 1인 성공만 기억에 남을까요? 저자는 혼자 성공했다고 천재를 만들어내는 것이 브랜드 이미지나 셀링 포인트로 굉장히 고객들한테 반영이 쉽게 되기 때문에 심지어 1인 성공이 아니더라도 한 명을 내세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설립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페이스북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구글은 설립자가 2명입니다. 누군지 혹시 바로 기억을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검색해서 알았지만 구글의 2명의 이름을 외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 확실히 저자의 내용은 타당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둘의 힘을 보면 이 책이 창의성과 성공에 관한 책인 동시에 연애와도 어느 정도 관계가 있는 책처럼 보입니다. 그만큼 두 사람이 만나서 창의성을 발휘하고 성공하는 흐름이 연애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목차가 굉장히 딱딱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변증법이라는 단어도 있었고요. 근데 이거를 연애로 살짝 바꿔보면 우연한 만남 이후에 사랑이라는 감정을 갖게 되고 열심히 상대방에게 서로 맞춰가고 자신을 변화시키면서 열렬히 사랑하다가 굉장히 다투기도 많이 하고 결국 헤어지는 것. 이 내용이 지금 조슈아 울프센크가 말하는 둘의 힘의 목차의 내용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즉, 연애하듯 사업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연애하듯 사업한다. 굉장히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두 사람이 만나 힘을 발휘하고 관계가 유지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경제적인 성공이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성공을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만족을 하거나 더 이상 성공하지 못하면 이 관계는 끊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성공이라는 단어 안에서는 주변에서 정말 간섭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한 시너지를 가져오고 둘만의 세계, 이 둘만의 세계는 단순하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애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뭔가 좋기만 한 관계라기보다는 격렬하게 다투고 어떤 서로 간에 어떤 반항하고 반대하고 속을 긁으려고 하고 좀 이런 부딪힘이 창의력을 발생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예시로 나왔던 듀오 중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차가운 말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성공의 어떤 기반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둘의 힘에서는 많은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기 수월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인용되는 듀오 커플은 존 레논과 폴 맥카트니입니다.
제 생각에 저자는 이 비틀즈 안에서, 비틀즈라는 대단한 그룹 안에서 폴 메카트니와 존 레논의 관계를 보고 이 책의 아이디어를 얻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이 둘의 관계는 이 책의 흐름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만약 비틀즈에 관심이 많고 존 레논과 폴 맥카트니의 관계에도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 책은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오실 수도 있고요. 거의 모든 내용을 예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책은 다독보다는 맞는 책을 골라서 읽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맞는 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질문을 한 가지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잘 맞는 것 같은데 나와는 전혀 다르고 막말도 서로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뭔가 경계선, 막말의 그 경계선이 비슷해서 합의점을 결국엔 찾는, 그래서 그 방향성에 만족하는 그런 사람이 혹시 주변에 있으신가요? 있다면 어떤 경로로 만났나요? 둘의 힘에서는 이 경로가 굉장히 우연에 가깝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 옆에 있고 나랑 친한 사람이 나와 둘의 힘을 발휘할 만큼 창의적인 커플이 될 수 있다는 건 아니고, 좀 떨어졌는데 우연히 만난 기회에 어떤 단어를 가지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했을 때 스파크가 튀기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는 이런 사람이 계신지, 그리고 어떤 경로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OPQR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